네, 여러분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 확인을 해보면, 자, 신규 상장 airdrop이 상당히 유력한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오늘 5월 만시에서 정확한 세력 입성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자, 미국 진존슨 땡땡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입성을 하면서 신규 상장을 지금 밀고 있는 그런 코인이, 자, 바로 오늘 제가 확보한 정확한 시간에 상장될 가능성이 상당히 유력한 긴급 대박 코인입니다. 자, 이 신규 상장이 임박해 공시 내용이 상당히 유력하게 떴으니까요. 우리는 반드시 이 코인, 땡땡 코인 집중해서 오늘 제가 확보한 정확한 시간에 상장빔 한번 먹어야겠죠. 자, 땡땡 코인 여러분들 제가 현재 준비해온 이 땡땡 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장 시간까지 확인을 정확하게 했고요. 그리고 상장될 가능성이 확정이 다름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자, 그리고 상장 이후에 대규모 자금이 지금 현재 유입이 되면서, 자, 그야말로 상장과 동시에 나오는 엄청난 상승빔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대략적으로 300%에서 500% 상승빔은 이미 확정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자, 차트만 보셔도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관리를 하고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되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죠? 정확한 시간에 저점에 최대한 매수한 다음에 미국 세력들과 중국 세력들이 입성과 동시에 들어갈 겁니다. 미국 세력들뿐만 아니라 이제 홍콩 증권 당국 역시 해당 코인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를 신청하고 뉴욕 증권 거래소 해당 코인 관련된 정식식 심사 요청 서류를 제출하는 등 해당 코인이 미국과 중국 세력들이 모두 다 같이 모여가지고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현재로서 이 해당 코인 관련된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매수할 준비를 이미 마쳤다는 거죠. 뉴욕 거래소까지 신규 상장이 임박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시간에 새벽에 세력과 동시에 함께 상승빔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 못해도 300% 이상은 수익이 가져갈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딱 새벽에 여러분들 세력들이 끌어 올려줄 때 단타로 먹고 나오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이 대규모 비트코인 해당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 들어오는 저항까지 포착이 됐고, 차트를 보더라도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는데 날뛰고 있지 않습니다. 요거는 어때요? 잠잠한 파도가 똑같죠. 해일이 몰려오기 전까지. 네, 이래서 우리는 정확한 시간대에 딱 들어갔다가 단타로 깔끔하게 먹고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010-8697-8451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숫자 1 딱 적어가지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5분에서 10분 이내로 정확한 시간대에 언제 이 코인이 정확하게 상장이 돼서 정확하게 치고 올라갈 건지 바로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정확한 시간에 다시 한번 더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받아가서 다들 돈 벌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